이 작품은 조엘 메슬러의 Paradise with Blossom이에요. 위를 보면 금빛 풍선 글자가 둥둥 떠 있어요. 진짜 풍선 같지만 얇아서 금방 터질 것처럼 보여요. 반짝반짝 기분이 신나 보이죠? 그 아래에는 분홍빛 꽃잎이 흩날리고 있어요. 풍선은 신나고 화려하게 보이지만 꽃잎은 살살 날리며 조용하고 차분한 느낌을 줘요. 작가는 이렇게 서로 다른 느낌을 한 그림 속에 담고 싶었던 거예요. 혹시 풍선을 하늘로 놓쳐본 적 있나요? 그 순간 아쉬우면서도 예쁘게 보이죠? 또 꽃잎이 바람에 날리는 걸 본 적 있나요? 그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도 함께 생각해 보세요. 이 작품은 미국 작가 제프 쿤스의 Gazing Ball, 파르넷의 헤라클레스예요. 여기 보이는 커다란 조각상은 그리스 신화 속 가장 힘센 영웅 헤라클레스예요. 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쉽게 부서지는 하얀 석고로 만들었어요. 힘센 영웅을 약한 재료로 만들다니 여기서 작가의 장난기와 재미를 느낄 수 있죠. 그리고 헤라클레스 어깨 위에 반짝이는 파란 공이 놓여 있죠. 자세히 보면 그 공은 거울처럼 우리의 모습과 주변 풍경을 비추고 있어요. 작가는 이렇게 우리가 작품 속에 함께 들어오길 바란 거예요. 아티즈라면 어떤 포즈로 이 파란 공 속에 비치고 싶나요? 재미있는 자세로 셀카를 한번 찍어볼까요? 이 작품은 미국 작가 카우스의 투게더예요. 카우스가 만든 대표 캐릭터 이름은 컴패니언인데 눈이 X자 모양이라서 쉽게 알 수 있어요. 원래는 작은 장난감처럼 시작했지만 점점 커지고 다양해져서 지금은 세계 여러 나라의 미술관과 야외 공간에도 세워지고 있어요. 여기 파라다이스 시티에 있는 투게더는 무려 육 미터나 되는 커다란 나무 조각이에요. 두 캐릭터가 서로 꼭 안고 있는 모습이 마치 따뜻한 위로 같지 않나요? 지금 옆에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살짝 안아주는 건 어떨까요? 작품처럼 우리 마음도 따뜻해질 거예요. 이 작품은 이탈리아 디자이너 알렉산드로 멘디니의 대표작 프루스트 체어예요. 보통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크기의 의자이지만 여기 파라다이스 시티에 있는 건 무려 사 점 오 미터. 집 이 층 높이만한 이 거대한 프루스트 체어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의자랍니다. 의자를 자세히 보면 알록달록한 무늬가 가득하죠? 이 무늬는 한국의 전통천인 조각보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거예요. 여러 색이 모여 있어 보는 사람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전해준답니다.
그리고 의자 옆면에는 멘디니가 한국에 와서 직접 남긴 서명도 숨어 있어요. 여러분도 가까이 가서 꼭 찾아보세요. 이 작품은 한국의 단색화 대표 작가 박서보의 묘법이에요. 단색화는 한 가지 색으로 만든 그림인데 단순해 보이지만 깊은 생각이 담겨 있어요. 박서보 작가는 먼저 한지를 물에 오래 담갔다가 캔버스에 붙였어요. 그 다음 뭉툭한 연필로 선을 하나하나 계속 그었어요. 이렇게 선을 반복해서 긋다 보면 선과 선 사이에 골이 생기고 그 골들이 모여 작품이 완성되는 거예요. 이 작품은 완성된 모습보다 선을 긋는 행위 자체가 더 중요해요. 마치 명상을 하듯 마음을 비우고 차분히 집중하는 거죠. 작가는 우리가 이 작품을 보면서 잠시 마음을 가라앉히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길 바랐답니다. 동글동글한 물방울 무늬로 가득한 이 거대한 호박은 일본 작가 쿠사마 야요이의 Great Gigantic Pumpkin이에요. 쿠사마 야요이는 어린 시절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예술을 통해 아픔을 이겨냈어요. 특히 호박은 작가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었는데 호박을 보면 어린 시절의 평화롭던 기억이 떠오르고 마음이 편안해졌대요. 사람들은 호박은 못생겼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쿠사마는 밝은 노란색과 귀여운 동그라미 무늬로 호박을 재미있고 친근하게 표현했어요. 이렇게 보니 호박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아티즈라면 이 호박에서 어떤 재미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반짝이는 금빛 날개가 달린 말이 하늘에서 막 내려온 것 같지 않나요? 이 작품은 영국 작가 데미안 허스트의 골든 레전드예요. 옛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특별한 날개 달린 말, 페가수스를 본떠 만들었는데요. 한쪽은 반짝이는 금빛, 다른 한쪽은 실제 동물처럼 근육이 드러나 있어요. 허스트는 작품에서 늘 현실과 꿈, 신화와 과학을 함께 보여주었어요. 여기서는 현실을 근육으로, 희망과 꿈을 화려한 금빛으로 표현한 거예요. 자, 이제 이 멋진 페가수스를 따라 우리도 파라다이스 시티로 떠나볼까요?